자, 우선 아까 해줬던 것은 오프라인으로 써줬던 거는 좀 이따 쓸 거고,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는 동사에서 아까 want 있었어요? 없었어요? 선생님 설명해줬던 거. 있었죠. decide 있었고, plan 있었고, hope 있었고, wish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일로 넘어 need 있었죠. 요거 없었어요. 요거는 나중에 왜 그런지 얘기해 줄게요. 그 다음에 expect 있었죠. agree 있었고, promise, choose 요거 그러니까 뭐지? hesitate 없었고요. fail 요거 없었고, start 이거 없었거든요. 자, 요거는 좀 어떤 거냐면, 자, 요 지금 fail 빼고 like, love, hesitate, start는요. 뒤에 동명사도 똑같이 올 수 있어요. 두 개 다 와요. 뜻이 바뀌어? 아니요. Like, hesitate, 망설이다는 게 무슨 동사예요? 감정동사지. 이건 뒤에 to부정사도 오지만 뒤에 뭐도 올 거다? 그치. ing 동명사도 올 겁니다.
Liking.
Like to play, like playing 둘 다 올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hesitate to go, hesitate going 둘 다 올 수 있다고요. 두 개 다 목적어 자리에 둘 다 써도 된다는 거예요. Start나 begin도 뭐뭐 시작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것도 뒤에 뭐가 와도 된다고요? 동명사 와도 된다고요. 그럼 선생님이 아까 가르쳐줬던 거 이거보다는 아까 가르쳐줬던 게 훨씬 더 어때? 많아요. 그리고 앞에 선생님이 외우기 쉽게 이렇게 딱딱딱 해서 줬잖아. 그것만 알면 너가 문제 풀 때 절대 안 헷갈릴 겁니다, 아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fail만 요거 따로 넣어줄게요.
Fail.
자, 아까 얘기해준 거 다 메모했죠? 메모했고 그거 잘 들고 있으면 들고 있나? 좀 이따 선생님 그거 스카치 테이프 줄 테니까 거기다 딱 붙여놓읍시다. 자, 그리고 밑에 그러면 요거 했던 거 다시 한번 볼게요. 위에 부분. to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 To 목적어 자리에 뭐가 오는 거? 목적어 자리에 뭐가 오는 거? To 부정사가 오는 거는 누가 결정한다고? 다시 동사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위쪽 부분에 432번 동사 뭐예요? Want죠. 433번은 decide, 434번은 plan, 35번은 promise. 이렇게 해서 뒤에 to read, 읽는 것을 원한다. To go, 가는 것을 결정했다. To visit, 방문할 것을 뭐 계획했다. Not to tell, 말하지 않기로 약속했다. 라고 해서 밑에 보시면 주로 뭐와 관련된 행동이라 나와 있는데 미래와 관련된 행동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요거는 sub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고, 그래서 얘기해줬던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까지 해서 요 like랑 hesitate 요거는 나중에 동명사 파트에도 또 나올 거라는 거 알겠죠? 자, 그러면 밑에 있네요. More. Begin, like, love, hate 등은 뭐랑 뭐 to부정사도 갖고 올 수 있고 뭐도 동명사도 갖고 올 수 있다. 그럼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무슨 동사 했었어 아까?
감정, 좋아하고 사랑하고 싫어하고 망설이는 거. hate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무슨 동사? 시작이었지. start, begin, 계속하다, continue. 이런 것들. 그거는 둘 다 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러면 1번요. 수잔은 좋은 의사가 되기를 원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수잔 wants.
Want.
삼형식이잖아. To be a good doctor.
Be.
되죠? 다음 그들은 다음 달에 부산으로 이사가기로 결정했다. 과거형입니다. They decided to move.
Decided.
그는 시내의 서점을 개업할 것을 계획했답니다.
He
Planned Planned
Tid. 아, planned.
To open. 그 다음 좋아하신다. My dad likes to play.
Like. Play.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보어 자리에 이제 뭐도 쓸 수 있다? to 부정사입니다. 자, 436번에요. 주어, 아, 주어란다. 동사 뭡니까? Is. 밑에 것도 is죠. 자, 선생님, is는 몇 형식 동사? 비동사 몇 형식 동사?
이형식.
이형식. 자, 이형식은 어떻게 됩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형식입니다. 이형식. 너네가 말한 건 삼형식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이형식. 자, 그래서 보어 자리에는 명사도 들어올 수 있고 형용사도 들어올 수 있고. 자, 근데 그럼 봐요. 여기 지금 to부정사가 와 있지. 그러면 이게 명사적 용법인지 형용사적 용법인지 우리가 둘 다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왜? to부정사는 세 가지 용법이었잖아. 첫 번째 뭐? 명사, 그 다음 형용사, 그 다음 부사.
보어. 아, 부사.
부사적 용법이었잖아. 어쩜 둘이 그렇게 똑같이 얘기를 하니? <laughs> 보어라고. 부사적 용법이잖아. 그러면 이 자리에서 보어 자리니까 이게 명사적 용법일 수도 있고 형용사적 용법일 수도 있잖아요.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잘 보시면 이렇게 돼요. I am a student예요. 자, 그러면 보어 자리에 지금 뭐가 왔죠? 명사가 왔어요. I am handsome이에요. 우리 baby, 우리 boy들. 자, 이거는 뭐가 왔어요? 지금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왔어요. 명사와 형용사의 차이점이 뭐냐면 이 자리에 명사가 온다는 건 나랑 학생이랑 둘 다 어떻다? 같다죠. 근데 형용사가 오면 나는 어떠한 사람이다. 잘생긴 사람이다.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그의 직업은 이거 이거 하는 것이야. 그럼 이게 이거고 똑같이 설명해 주는 거 맞아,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우리의 계획은 요거 하는 거야 라고 해서 계획이 이거고 이게 우리 계획이야. 맞아, 아니야? 맞죠? 그럼 둘 다 주어랑 여기 뒤에 난 to부정사 얘가 같은 내용을 말하면 to부정사 무슨 용법이에요? 명사적 용법인 거예요.
와.
이제 이해됐나요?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볼까요? His job, 그의 직업은 is to do research. 뭐 하는 거다? 뭐 하는 것?
강의.
Research. 조사하는 겁니다. 뭐를요? On wild animal. 야생 동물. 어디에 있는? 숲에 있는. 숲에 있는 야생 동물을 조사하는 것이 그의 직업이니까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to부정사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그 다음 our plan, 우리의 계획은 to make, 뭐 하는 거? 만드는 거, new project, 새 상품을 끊고 언제 전에? 내년이 오기 전에 새 상품 만드는 거야. 우리 계획이 이거야. 계획이 이거, 우리 계획이 이거고 이게 우리 계획이야. 라는 얘기니까. 이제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의문사 to부정사는요. 쌤 이거 무슨 용, 이거 봐봐. 의문사 to부정사라는 게 어떻게 쓰이냐면 여기 나와 있죠. What, how, where, when. 그 뒤에 지금 다 뭐가 왔어? To 부정사가 왔어요. 맞죠? What to do 해서 어떻게 합니까? 무엇을 할지. How to make 어떻게 만들지. Where to go 어디로 갈지. When to start 언제 시작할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의문사 to부정사 이 자체가 무슨 용법이라고? 명사적 용법이라고요. 그래서 어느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고요. 주어 자리에 들어가도 되고요. 보어 자리 되고요. 목적어 자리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야, 잠깐만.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는 이거 의문사 to부정사, 의문사 sure 이것도 아마 너가 중2 2학기 기말고사쯤 되면 하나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바꾸는 거. 이건 그때 돼서 얘기해 줄게요. 지금은 굳이 필요 없어요. to부정사 얘기할 때는 필요 없어요. 자, 그럼 봅시다. I don't know what to do on Christmas Eve라고 되어 있어요. 자, 동사 뭡니까? Don't know죠.
와.
나는 모른다. 무엇을 이라고 무슨 자리예요? 목적어 자리예요. 의문사 to부정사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What to do? 뭘 할지 모르겠어. 언제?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자, 그 다음 438번이에요. 동사 뭡니까?
동사.
438번.
Teach.
Teaches. 그쵸. 자, 선생님은요, 그녀는 가르칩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이라고 목적어, 직접 목적어에다가 how to play badminton이라고 썼어요. 뭐라고? 그럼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으니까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그 다음, the problem is when to visit my friend in the hospital 입니다. 동사 뭡니까? Is죠. 자, 문제는 이거요. 뭔데? When to visit. 언제 만날 건지, 언제 방문할 건지, 내 친구, 어디에 있는, 병원에 있는 내 친구 언제 방문할 건지, 그게 바로 문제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because the park is small, 공원이 너무 작기 때문에 where to meet is not important. 동사는요? Is not이죠. 그럼 이거 동사니까 동사 앞에 주어 자리 왔죠. 그러면 이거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명사적 용법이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주어 자리 들어갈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